일 사 절 점성, 뉴턴의 점성 법칙의 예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예제를 고려해 보겠습니다. 어떤 유체의 점성계수가 영 점 오, 비중이 영 점 팔이다. 이 유체의 동점성계수를 에스아이 단위 및 스톡스 단위로 구하라. 자, 에스아이 단위 그냥 동점성계수가 뭔지 알면 되겠죠. 누는 로분의 뮤가 될 것이고요. 뮤, 자, 모든 단위를 에스아이 단위를 기본 단위, 파스칼 에스아이 단위 기본 단위인 영 점 오로 해주면 되고요. 로, 비중이 영 점 팔이니까 물의 비중이 천이라 그랬죠. 천 킬로그램 per 메타 삼승. 따라서 비중이 영 점 팔이면 영 점 팔 곱하기 천 하면은 영 점 팔, 팔백이 되겠죠. 팔백. 이렇게 계산하면 이 답은 영 점 영 점 영영영육이요. 영 점 영영영육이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계산을 하면, 자, 그러면 이거의 에스아이 단위는 메타 붙여주면 되겠죠. 메타 자승 S를 알고 있다면 이렇게 붙여주면 되고, 모르겠다면 이제 이거 하나하나 해야죠. 뮤의 에스아이 단위 또 돌아가야죠. 뮤, 뮤, 뮤의 에스아이 단위가 뭐더라? 뮤, 뮤는 타우, 아, <laughs> 기사시험 할 때 이럴 때는 외우는 게 좋고요. 모른다. 그럼 단위를 주관식인데 내가 모른다 하면은 일일이 또 해야 하는 수밖에 없죠. 타우는 뮤 du dy에서 뮤의 단위는 타우 나누기 du du dy 앞에서 했던 거죠. 타우는 다시 뉴턴 힘 나누기 뉴턴 per 메타 제곱, 뉴턴 per 메타 제곱에 dy 메타에서 du, du는 메타 per s 이래서 지워나가야죠. 지우고 지우고 하면은 뉴턴 왜 이렇게 뉴턴 S per 메타 제곱인가요? 뉴턴, 뉴턴 S per 메타 제곱인데 다시 뉴턴을 또 킬로그램 엠에이니까 킬로그램 메타 per S 제곱. 그래서 또 지우고 지우고 이렇게 하면은 결국은 <laughs> 요게 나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혹시 기사시험 대비한다든지 하면은 외워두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스톡스 단위. 스톡스 단위는 씨지에스 단위라 그랬죠. 씨지에스, 센티미터 그램 쓴다는 것만 알면은 여기서 금방 되죠. 요것을 센티미터 제곱 per S로 고치면 되겠죠. 영 점 영영영육이오 센티미터 백이니까 백의 제곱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답을 우리가 정리해 놓은 게 여기 있겠죠. U, 로분의 뮤 하면은 영 점 영영육이오 메타 자승 per S.
단위 환산하면 여기다가 메타를 센티미터로 고치니까 십의 사승을 곱하면 되겠죠. 따라서 육 점 이오 센티미터 제곱 per S, 육 점 이오 스타크스 또는 대문자로 에스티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예제 일의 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평판은 고정되어 있고요. 이 평판은 고정되어 있고 위쪽 평판이 V equal 삼 미터 per S로 움직이고 있을 때 그 사이에 있는 유체의 속도 분포가 선형일 때 직선, 이와 같은 직선 분포를 가질 때 위쪽 평판 및 아래 평판에 작용하는 전단 응력은 얼마가 되겠는가? 평판 여기에 전단 응력은 얼마가 되겠는가? 위쪽 평판의 면적이 일 때 힘을 구하라. 유체의 점성계수 그리고 두 평판의 간격은 이십 센티미터. <clears throat> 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타우는 mu du dy인데 이 du dy는 직선이기 때문에 똑같죠. mu 어떻게 h분의 u v, h분의 v 이렇게 일정하게 똑같습니다. 따라서 전단응력이란 것은 어느 위치나 전단응력이 같습니다. 따라서 여기나 여기나 전단응력은 같고 이제 이, 이것을 전단응력이고요. 그 다음에 위쪽 평판에 움직이는데 필요한 힘을 구하라. 힘을 구하라. F라는 것은 단위 전단응력이라는 것이 단위 면적당의 힘이기 때문에 F는 A에다가 타우를 곱하면 되겠죠. 음. 따라서 일단 <clears throat> 앞에 먼저 타우를 먼저 구해보면은 요걸 구해보면은 대입을 그러면 전부 에스아이 단위로 하면 쉽다 그랬죠. 영 점 사삼 H, H가 영 점 이 메타 에스아이 단위로 다 하면 요것이 육, 여기다가 육이 들어가고 여기 A에다가 면적을 해주면 되겠죠. 평판의 면적이 어떻게 되나요? 주어져 있네요. 사백 센티미터 제곱이니까 에스아이 단위로는 영 점 영사 미터 제곱이겠죠. 따라서 이것은 육, 사, 이십사, 영 점 이사, 영 점 이사인데 힘의 F 단위는 이제 뉴턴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와 같이 답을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예, 정리해 놓은 거죠. U는 이렇게 될 것이고 속도분포가요. 이것을 미분해 보면 속도분포라는 것은 H분의 V, 뭐 일정하죠. 기울기가 일정하니까. 따라서 대입을 하면 육, 힘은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내용은 유체역학의 기본이라는 제가 강의한 예제 이의 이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림처럼 두 평판 사이에 물이 흐르고 있으며 물의 속도 분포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H는 요 간격이고요. 평판 간격. 자, Y는 아래 평판, 여기서부터의 간격, 여기서부터의 거리입니다. Y가 영인 평면에서 Y가로 영 점 이오 에이치, Y equal 영 점 이오 에이치 이 점에서 이 점, 이 점에서 이 위치에서 Y equal 영 점 오 가운데네요. 여기 위치에서의 전단 응력의 크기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앞에, 앞에서 속도 분포가 직선인 경우는 그냥 바, 봤습니다. 속도 분포가 이거는 직선이 아닌 경우죠. 속도 분포가 이렇게 곡면인 경우에는 이 기울기에 따라서 전단 응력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자, 그런데 주의할 것은 우리가 du dy는 좌표를 u이고 y 이렇게 했을 때 속도 분포지, 지금 이 여기서 보이는 것은 u와 u, u와 이것이 y이고 이것이 u니까 어, 혼돈하면 안 됩니다. 이게 이것이 du dy가 영이, 이것이 du dy가 영입니다. 무한대가 여기가 du dy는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기울기가 커지는 것이 아니라 du dy는 du dy는 여기가 영, 이것이 영입니다. 왜? U 좌표와 Y 좌표가 이렇게 바꾸어 놓았기 때문에. 자, 이런 경우에 전단 응력의 크기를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힘에 대해서 좀 말씀하면 이 전단 응력이라는 것은 단위 면적당 힘이니까 힘입니다. 힘이라는 것은 힘이라는 것은 크기와 방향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경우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전단 응력은 어떻게 생기냐면 요, 요, 요 경우를 한번 볼까요? 요 경우를 보면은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위에 유체 입자랑 아래 유체 입자를 한번 이렇게 비교해 봅니다. 확 극단적으로 그리면은 얘는 속도가 빠르고 얘는 속도가 느리죠. 그러면 얘 유체 입자는 아래 유체 입자에 대해서 아래, 여기 아래 유체 입자입니다. 빨리 가자고 이렇게 전단 응력이 작용할 것이고, 위에 아래 유체는 유체가 느리니까 마찰, 야, 같이 못 가게 속도가 빠르니까 사람 둘이가 손잡고 간다고 해도 맞습니다. 손을 잡으면 얘가 빨리 달리면은 얘를 끌고 갈 것이고 타우가 이렇게 작용합니다. 여기에 얘는 손잡고 가는데 같이 가자고 뒤로 잡아 당기겠죠. 그래서 전단 응력이란 것은 어느 쪽 입장에서 보느냐에 따라 타우 이렇게 되고 타우 이렇게 방향은 달라지는데, 이게 이제 플러스 타우입니다. 실제 나중에 우리 유체역학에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은 응력에 대한 방 크기와 방향 이런 걸 강의하는데, 일단 우리는 지금은 방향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마시고 크기만 구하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평판에 대해서 여기 이제 평판이고 여기 유체가 있으면 유체가 속도가 빠르니까 유체가 평판에 작용하는 전단응력은 이쪽 방향으로 작용하겠죠. 반대로 유체가 벽이 요 유체 입자에 작용하는 전단은 반대로 작용합니다. 즉 유체가 이런 식으로 속도가 흐른다면은 유체는 평판에 대해서 이렇게 힘을 작용할 것이고 평판은 유체에 대해서 모두 이렇게 이와 같이 마찰력이 작용하게 되겠습니다. 요 벽 부분에서는 마찰력 때문에 이렇게 생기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좀 설명이 전단 응력에 대한 개념을 좀 설명을 했고요. 자, 타우는 mu du dy라는 공식, 뉴턴의 점성 법칙으로부터 속도가 구해지면은, 주어지면은 사유 h분의 y 빼기 h제곱분의 y제곱으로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는 이것으로부터 du dy를 구할 수가 있겠죠. du dy는 어떻게 되냐? 사유 사유 h분의 일 빼기 h제곱분의 이와이 이렇게 해서 대입을 하면, 뮤하고 대입을 하면은 우리는 쉽게 h분의 사 뮤 u 일 마이너스 h분의 일을 끄집어냈으니까 h분의 이와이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속도 기울기가 위치마다 다르니까 A번 y equal 영에서는 영을 대입을 하면 되죠. 쉽네요. y equal 영을 대입하면은 타우는 h분의 사 뮤 u가 되겠죠. 이 부분이 영이니까. B번 y equal 영 점 이오 에이치, 이 점 중간 이 점이네요. 영 점 이오 이오 에이치 여기에 영 점 이오 에이치를 대입을 하면 이 영 점 이오 에이치를 대입하면은 일, 영 점 오가 되고 일 빼기 영 점 오 하면은 영 점 오가 되고 따라서 타우는 반으로 되겠네요. h분의 이 뮤 u가 되네요. 그 다음에 C y equal 제로에서는 y equal, 아, y equal 영 점 오 에이치니까 y가 좌표가 여기서 붙으니까 여기는 대입을 하면 영 점 오를 대입을 하면 여기 영 점 오를 대입하면은 일이 되고 일 빼기 일 없어지고 타우는 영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속도 분포가 직선이 아닐 때 각 점에서의 기울기에 따라 달라진다 얘기했고요. 이 기울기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du dy가 영입니다. 이게 du dy가 무한대가 아니고 영입니다. y와 u가 이쪽이 y고 이쪽을 u라 했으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반대죠.
전단 응력인 영이고요. 물리적인 의미로 본다면 가운데에서 어떻게 되느냐면 가운데를 보면은 가운데 위에, 가운데를 기준으로 위에 입자와 유체 아래 유체 덩어리가 있, 다고 했을 때, 입자가 있다고 했을 때 똑같은 속도로 달려가죠. 똑같은 속도로 달려가면 두 개 사이에 전혀 마찰이 없습니다. 사람이 달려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손잡고 달려가면 두 사이에 서로 끌고 당기고 이런 거는 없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전단 응력이 영이 되고요. 전단 응력은 밑으로 갈수록 여기서 최대가 되나요? 여기도 마찬가지겠지만 최대가 되겠습니다. 자, 속도 분포가 영이 아닐 때도 뉴턴의 점성 법칙은 성립하게 되겠습니다. 속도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전단 응력도 위치에 따라 달라집니다. 속도 분포가 포물선이므로 전단 응력 그것을 미분한 속도 기울기와 관련이 있어 전단 선형이 되겠습니다. 속도 아마 보면은 전단 응력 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크기가 보면은 음. 평판의 중앙 부분에서는 속도 기울기가 영이고 위 아래 유체층의 속도가 같아서 아래 위 유체층의 마찰이 없기 때문에 되겠습니다.
다음은 어, 유체역학의 기본이란 책의 예제 이의 삼 동영상 강의, 유튜브에 동영상 강의도 있습니다. 그림처럼 반지름이 십 밀리미터인 축이, 이게 축입니다. 축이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인 원통형 베어링, 이게 베어링입니다. 베어링에 회전하고 있다. 축과 베어링 사이 틈은, 틈은 영 점 이 밀리미터이다. 점성계수가 영 점 팔인 윤활유 에스아이 단위로 있고 오백 알피엠으로 회전하고 있습니다. 각 속도가 되겠죠. 오메가. <clears throat> 틈 사이의 속도 분포를 선형으로 가정하여 축에 작용하는 전단 응력을 구하라. B. 축에 작용하는 토크를 구하라. 자, 요거를 옆에서 보면은, 요, 여기서 쳐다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요. 여기 축이고 이렇게 오메가로 회전하고 있다. 뭐 반대 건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회전하고 있다고 했을 때 이렇게 여기, 여기 속도를 우리가 U라고 합니다. U. 여기는 정지하고 있겠죠. 따라서 요 사이의 유체는 선형으로 가, 가정하라 했으니까 속도 분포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직선이 되겠습니다. 요것이 U고 요것이 틈 H를 할까요? 이렇게 되겠죠. 음. <clears throat> 문제의 문제는 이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적용해야 될 식은 타우는 뮤 du 뉴턴의 점성 법칙을 적용하면 될 것이고, 여기 속도 분포 이거니까 H분의 U가 기울 du dy가 되겠죠. H분의 U. 관건은 U를 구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메가로 회전하고 있을 때 여기서 U는 얼마가 되느냐면 반경 곱하기 R 오메가 됩니다. U는 R 오메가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단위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이렇게 계산합니다. R 영 점 영영이 미터 이 정도는 알고 곱하기 오백 이러면은 안 됩니다. 속도를 오메가를 계산할 때 알피엠이라는 것은 알피엠이라는 것은 에스아이 단위가 아닙니다. 이것은 어떤 단위냐? 분당 회전수, revolution per minute를 줄여서 이렇게 적, 적은 것일 뿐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오메가를 에스아이 단위로 첫 번째 바꾸어줘야 됩니다. 에스아이 단위로. 에스아이 단위로 바꾸려면 오메가, 즉 일 알피엠이 일 알피엠이 몇, 몇 에스아이 단위로 뭘까요? <laughs> 에스아이 단위로는 radian per S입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외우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못 외울 수도 있죠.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느냐? 바꿔야 되죠. Revolution per minute을 어떻게? 우리 단위 환산 몇 번 연습했죠? 회전수를 라디안 반대로 가야 되죠. 라디안으로 바꿔야 될 것이고 또 분을 반대로 갑니다. 분을 초로 바꿔야 되겠죠. 한 바퀴는 몇 라디안? 한 바퀴 몇 라디안 알죠? 이 파이 라디안이죠. 그 다음에 일 분은 육십 초. 이렇게 하면은 바로 minute 지워지고 revolution 지워지고 육십분의 이 파이, 육십분의 이 파이 radian per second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일 알피엠은 육십분의 이 파이 radian per second니까 지금 오백 곱하기 육십분의 이 파이. 뭐 역시 또 자주 사다, 사용하다 보면은 아, 알피엠을, 알피엠을 radian per S로 고치는 데는 육십분의 이 파이를 곱하면 된다. 곱하면 육십분의 이 파이, 육십분의 이 파이 이렇게 외울, 외울 수도 있지만 뭐 사람 까먹을 수도 있죠. 이 파이분의 육십인가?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뭐지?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이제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알피엠이 뭐야? Revolution per minute를 radian per S로 하면은 예, 이렇게 단위 우리 환산하는 거 앞에서 몇 번 강의했죠. 이제 익숙해졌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육십분의 이 파이를 곱하면 되고 이것은 오메가는 이렇게 곱하면은 이것이 얼마냐면 오메가는 오십이 점 삼육 radian per S가 되겠습니다. 퀴즈 하나 더 할까요? 라디안의 차원은 뭘까요? 라디안의 차원. 라디안이 뭔가를 또 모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넘겨서 설명하겠습니다. 라디안은 라디안 뜻을 알아야 되겠죠. 라디안이란 것은 어떤 원주, 어떤 각, 각이 있을 때, 각이 있어야 되겠죠. 반경이 있을 때. 이 길이, 원주가, 원주가 이 R의 몇 배인가를 나타낸 것이 라디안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이것이 R이고 여기서 R이면 요 길이가 R, S가 R이었다면 요 각을 일 라디안으로 정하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구십 도, 구십 도 어떻게 되나요?
아, 그거보다 한 바퀴 하면 돼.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원주 길이가 알죠? 원주 길이는 이 파이 알이고 이 이 파이 알은 이 알의 이, 이 파이 배가 되죠. 그것이 이 각도가 이 파이 라디안이 됩니다. 즉 이 파이 배가 되는 거죠. 이 원주 길이가 이 반경의 이 파이 배다. 그러니까 무차원이지. 배, 몇 배. 따라서 라디안은 차원 없습니다. 무차원입니다. 각도를 나타내는 것은 무차원이 되겠습니다. 라디안, 에스아이 단, 이게 에스아이 단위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A, A를 다시 해보면 A가 어떻게 되나요? 이제 오메가를 구했고, 오메가가 오백으로 하면 안 되고, 오십, 오백 곱하기 이 파이분의 육십 한 오십이 점 삼육을 써야 되겠고, 따라서 U는 R 오메가라고 그랬죠. R 오메가니까 R은 에스아이 단위로 영 점 영일 메타, 텀, 텀. 아니죠. R, R은 여기 R이죠. 여기, 여기 R이니까 R이 십, 반지름이 십 밀리미터 영 점 영일 곱하기 오메가, 오메가가 오십이 점 삼육 하면은 요것이 영 점 오이삼육 메타 per S가 되겠죠. 에스아이 단위. 자, 속도 분포가 선형이라 했으니까 타우는 이제 쉽죠. 뮤에다가 뮤 du dy 하면은 결국은 뮤 h분의 u, h분의 u가 되겠고, 이제 대입을 하면 영 점 팔 에스아이 단위로 주어지니까 영 점 팔 h가 텀이 영 점 이 밀리미터니까 영 점 영영영이 u 영 점 오이삼육 하면은 계산하면은 이천구십사로 나옵니다. 자, 전단응력이니까 단위 면적당의 힘이 되겠죠. 뉴턴 per 메타 제곱 또는 파스칼이라 적어도 상관없겠죠. 이렇게 히, 전단응력을 구했습니다. 아하, 답, 답을, 어, 제대로, 여기 제대로 정리를 했습니다. 오메가 이렇게 되고 U는 R 오메가 타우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 B번 이걸 보여주지 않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 답이 먼저 나왔네요. 자, 토크라면 먼저 토크가 뭔지 알아야 되겠죠. 토크라는 것은 아까 전에 다시 그 문제로 돌아가면은 이렇게 힘이 작용하면, 전단응력이 작용하면 여기에 이 원주 표면 전체에 작용하는 힘은 면적을 곱하면 되겠죠. 이 힘이라는 것은 이렇게 면적이 표면적이 되겠죠. 이거 표면적. 표면적은 타우에다가 표면적 A라는 것은 이 파이 알엘이 되겠죠. 이 파이 알엘 한 표면적이 면적이 되겠죠. 에다가 전단응력 곱한 것이 힘입니다. 전체 축에 작용하는 힘 total F.
근데 토크라는 것은 반지름에 대해서 힘이 이렇게 계속 작용하면은 토크는 R 곱하기 F가 회전 전 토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R 곱하기 F 하면은 이렇게 힘이 뉴턴이 되겠고요. 아, 힘이 타우에다가 힘을 곱하면은 뉴턴이 될 것이고, 토크는 거기다가 R 곱한 거니까 에스아이 단위로 뉴턴 메타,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보충 설명. 축과 베어링 사이는 원통, 원래는 자, 이런, 이런 문제는 우리 좀 복잡한 문제입니다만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R, R 세타 좌표, 원통 좌표계를 사용해야 됩니다. 이거는 유체역학의 이해라는 과목을 어, 또는 유튜브 강의를 오 장인가요? 거기에 보면은 이런 속도분포 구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 틈이 클 때는 보통 이렇게 해서 어, 구해야 됩니다만은 이 틈이 속도분포가 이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직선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틈이 아주 작다면, 작을 때는 우리가 직교좌표계 Y, 요, 요, 요 Y 해서 또 속도분포는 선형, 직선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뒤에 연습 문제, 소방유체역학 이 이해란 책의 연습 문제 일에 이십을 보면 또 다른 문제가 되겠죠. 이랬을 때 어, 축이 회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잡아당길 때, 그럼 여기 사이에 마찰력은 어떻게 되는가? 뭐 더 쉬운 문제죠. 요거는 속도분포가 유체의 속도가 그냥 바로 보이네요. 이 속도고 이런 속도 분포죠. 여기서 보면다면은 이렇게 옆에서 옆에서 보는 게 아니라 이것은 이렇게 잡아당길 때, 그런 경우도 한번 음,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으로 일의 사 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